네, 껨돌 매니저입니다.
네, 오늘은 어, 껨돌 매니저, 제 친구죠. 제 친구랑 오늘 브롤스타즈를 해보겠습니다. 아이, 이거, 이거 다 까먹고. 오, 나이스. 에이, showdown이니까 쉘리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오호, 나하. Showdown 가자.
짝짝.
엥? 갑자기? 가자, 일 등 가자. 엥? 님이 이거 부시고 오셈. 에이, 겜 매니저.
겜니저.
겜 매니저. 와, 렉 걸린다, 좀. 가자. 아이, 센터로 갔다 오겠소.
버스.
아이, 이 매니저가 이름에 또 트로피가 한 만 육천?
응, 그렇죠.
이거 부계정인데 만 육천이라는 아주 대단한 점수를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버스를 탈 거예요. 돈 안 내고 버스 탈 거예요.
응, 버스비 원래 오천 원인데 아침에 내셔가지고.
오, 여기서 왜 나와? 오케이. 공 찼다.
응.
음, 사람 보이면 이걸로 뚝배기를 그냥.
응.
어, 밑에 있다, 밑에.
어?
어, 불.
응.
엘로드 프리모. 어, 왜 때려, 왜 때려.
엘로.
오, 뭐야, 뭐야. 에이, 이거 제가 먹겠소.
응, 응, 응.
아이, 아이, 죽으면 좀 사람 아님? 아이, 뚜까? 아이, 아이, 귀여워요. 아, 우리 발리 도망가는 모습이 아주 귀여워요.
가와이.
카와이에요. 아, 뚜까, 뚜까. 아, 궁 나있다.
음, 한 명. 어.
아예, 막타, 막타, 막타. 궁으로 더블 킬. 음. 아이, 아이, 좀 불쌍한데.
뱅글뱅글, 뱅글뱅글.
잉, 빵. 죽어라. 잉? 찰칵. 와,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튕겼다. 잉, 죄송합니다요.
에, 폰이 좀 그래서.
아이, 가폰팅.
어, 어, 캐릭터 뭐 나왔다라고 하려 했는데 안 나왔어요.
잉, 당연한 말씀.
그냥
룰룰룰, 아예, 에이.
판이.
한 번 더.
Let's go. Let's go, let's go.
들어, 가끔.
네, 제가 또 부계정 하나는 만 육천 점. 네.
응? 이 녀석이, 에이, 하면 잘해요.
껨돌이랑 두 배 차이 났죠?
에이? 에이?
응?
에이, 가져와. 가자. 어이, 어이, 어이. 조심조심. 사람 있으면 큰일 남. 미안.
딱 만렙 있을 때 피.
어.
만렙일 때 피.
말레피. 어이, 아이, 아이. 아이, 귀여워요. 이 팀 제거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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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는 제거해야 해. 어디서 쓰레기가, 쓰레기가.
어?
오케이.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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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어, 어, 이거 이, 먹을 건 먹고.
Help me!
어, 피, 어, 어, 아, 와봐, 와봐, 와봐.
Help me! 오!
Flex. <laughs> 아니, 이게 내 실력이다. 예, 저 본계정 구천 점이에요. 응, 수고. 가자.
네, 버리고 가면 어떡?
웨잉. 어? 어이, 모티스 아주 귀여워요. 더블 킬 아주 귀여워요.
역시 캐리.
아, 너무 멋졌다. 아이, 더블 킬 무엇.
킬이고요?
너무, 아, 십일 랭크 나있다.
십 랭크?
네?
아, 저 너무 안 좋은 영상.
아이, 저, 일, 불편한데? 딴, 딴,
다 십 랭크 찍어볼까요?
아이.
이번에 포코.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삼백 점 가자. 사 점만 올리면 됨. 아이, 갑자기?
<laughs>
가자. 한 번 더. 오, 센터, 센터, 센터. 응?
네, 껨돌님은
네.
껨돌이 시청자분들 뭐라고 불러요? 애칭. 어, 껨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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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껨돌이.
깸푼들?
어, 음, 형님들? 오, 나이스 타이밍. 오지마, 오지마. 궁 채우고. 오케이, 어디서 먹으려고?
아, 이제 죽을게요.
에? 왜? 이쪽?
저기 위에 지금 좀 많은 애가 있어가지고.
아니, 그럼 이거 먹고 참교육하러 감.
이거 이 판만 하고 제 이름 값을 해야 되니까 부를불로 가죠.
아, 우리 친구 아주 귀여워요.
어, 이거 카와 이, 이.
우리 친구 아주 더블 킬. 아, 우리 친구 매우 귀여워요.
오, 이거 다 같이 먹어야죠잉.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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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어차피 내가 캐리할 거니까 뒤에서 힐이나 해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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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 이런.
<laughs> 우와.
내가 먹을 거야.
아이, 먹고 오세요.
에.
어, 아이, 우리 친구 매우 귀여워요.
아, 그냥 많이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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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당황잼?
Hello, mother.
<laughs> 맞아. 응, 뒤에 몹을 치려 했죠?
빠커.
마커? 응, 오케이, 팔 레벨.
동커밍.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신캐가 안 나오죠?
아, 절대 안 나오죠? 아, 나올 리가 없죠?
한 번 더 신캐. 아니, 없네. 진짜 없네. 한 번 더 그런, 가자. 아, 브롤볼?
브로볼.
오케이, 오케이.
뮤직.
뮤직. 응, 뮤직?
응.
얘 이름이 우리 집 시거든요? 근데 꼴 넣으면 어쩌고 저쩌고 꼴이라고 들어가잖아요.
응, 저 시골 아닙니다.
우리 집 시골이, 얘네 집 시골이래요.
그나마. 응?
응? 야.
좀,
아, 우리 친구 귀여워요. 어, 도망치는 모습이 매우 귀여워요.
어. 응.
으아, 죽는다.
응.
죽었다. 아, 이거 대기 괜찮은 건가, 이?
음.
으, 골수가 아깝쥬?
아이, 오는 사람 모가지 따드림. 어이, 엘프리모 hi? 응? Hi? Hi 그딴 거 없음. 오케이, 공 채웠고. 아이, 발리 녀석이 좀 나대네.
어, 저, 저 발리 녀석 지금 술 몇 잔 했더니 이제 미쳐가고 있군요.
안녕. 아이, 우리 친구 귀여워요.
어, 이거 골, 찬스, 골, 이거 계속 맞으면서 가다가 계속 골!
아이, 아이, 아우. 아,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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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어이, 뭐야?
아, 네. 궁, 궁, 궁 써지 마세요. 궁은 써야 할 듯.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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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궁. 궁슛, 궁슛.
아니, 오바예요. 지금 사, 쟤네 부활해서 님이 그 컷 해주시면
아이, 오케이, 오케이. 컷 뒤 해주심. 에, 블링, 블링.
골!
오, 우리 집 시골.
채.
엥? 엥, 당신 집 시골임?
닉네임 센스 지렸다. 응?
엥, 엥.
당신 집이랑 가까움. 그럼 시골 아님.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오케이, 오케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아이, 갑자기.
아, 골. 응, 골.
어, 아, 아, 저 패스하면서 넣는, 어, 무엇? 어, 깬, 어, 내가 스타파워, 무엇?
응. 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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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overpower the music.
에이, 가뿐? 오케이, 삼백 점 됐고. 정전에 됐고요. 음,
코코, 모코? 코코, 코코랑 포코랑 닮았지 않아?
엥? 가뿐?
방금 걔. 그, 이거 딱, 이거 기타 치더니.
아, 음, 사람마다 다른 거지요. 아, 이거 막판 가겠습니다.
에, Yes.
<laughs> Yes.
예.
가자.
예, 이따가, 미스터 펭수야.
아, 어, 뭐야, 미스터 팽이다. 아, 펭수?
예, 이거 하고 이제 또 다른 영상도 올릴게요.
에, 아, 아, 뭐야, 왜 이렇게, 와, 녹는다, 갈아 녹아.
우와, 펭수 완전 사기인데?
어이, 갑자기.
우와.
어?
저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
이, 궁 쓰지 마. 오케이, 다 뚫어버려. 아, 이거, 오케이. 아이, 엘프리모 내 거야.
패시, 패스, 패시, 패시.
공패슈. 아, 아, 예, 예, 엘프리모 호이, 호이, 호이.
패스 개념이 없군요.
아니, 좀, 그런 거 학교에서 안 배웠나 보죠.
에. 어이씨, 같이 다니면 안 된다는 거 모르나?
아, 아이, 모른다. 아, 어이, 아이고. 아픈데 왜 때려요?
빙글빙글?
오! 우리 집 시골. 아이고, 이름 센스력이 아주, 아주 대단해요. 어, 펭수 잠수.
그럼 님도 이, 님도 바꾸셈.
아, 그딴 거 없어요. 어에, 어딜 도망가?
어, 하나, 둘, 셋.
안녕, 어디 도망가, 친구?
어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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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트롤!
어이, 어이, 트롤러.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받았잖, 아, 우리 집 시골. 아이, 시골 냄새 난다. 오케이. 아이, 이놈의 인기란. 십일 랭크. 그러면, 오늘은, 오늘은 여기까지.
응. 끝!
바이바이.